음악여행 귀로. 운명을 만나면 이성과 감성의 비율은 0대 100이 된다는 걸 20살의 어느 날 3초 만에 알아버렸다.
새내기 같은데 우리 동아리 들어오지 않을래?
뭐야, 이 화려한 조명은. 난 자체 발광 선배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는데 난데없이 방자가.
들어와 들어와. 동아리 선택이 대학생활 4년을 좌우하는 거 알지? 야, 딴 데는 다 늑대 소굴이야. 우리처럼 순한 양떼 동아리로 들어오는 게 정답이라고.
뭐하는 동아리인데요?
Io sogno d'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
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나는 그 자리에서 얼음이 되어버렸다.
우리랑 같이 노래하지 않을래?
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노래를 잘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 음치라서요.
아, 지가 음치라고 알고 있는 대부분은 음치가 아니라.
오디션 같은 거 볼 거 아니에요. 저 남 앞에서 노래해본 적 없단 말이에요.
걱정 마. 내 밑으로 다 조용해. 우리 앞에선 하게 될 거야. 음치도 디바로 만드는 우리 누구?
포레스텔라.
포레스텔라.
그렇게 난 오디션도 없이 포레스텔라라는 합창 동아리에 들어갔고 슬렁슬렁 놀 줄 알았던 동아리는 공연을 앞두고 맹훈련에 들어갔다.
야, 정민아, 그게 아니잖아. 다시 잘 듣고 따라해봐. 펼쳐질 세상이.
펼쳐진 세상이.
아, 씨, 그게 아니잖아. 아우, 너 진짜 음치였구나.
내가 음치라고 그랬잖아요.
자자자, 조용히 하! 커피 한 잔씩 마시고 하자.
그래 민규, 니 뭘 그렇게 심하게 안 오니? 우리 귀여운 새내기 놀라서 나가게 하면 나가면 니 책임질래?
아니, 어떻게 저 천사 같은 얼굴에서 저런 소리가 나오냐고. 이건 배신이야, 배신.
그때였다. 잠자코 자기 연습만 하던 자체 발광 선배가 나섰다.
정민아, 소리를 낼 때 목에서 바로 내지 말고 여기에 공기 반 소리 반을 넣는다고 생각해봐.
공기 반 소리 반이요?
정민아, 이렇게 부르는 거랑 정민아, 이렇게 부르는 거랑 다르지? 어때?
어떡해, 멋있어 죽지. 제발 그런 눈으로 보지 마. 타 죽을 것 같단 말이야. 그의 특별 훈련 끝에 나도 함께 무대에 섰고 그 무대에 왔던 공연 기획자가 선배를 스카우트하면서 뮤지컬 무대에 서게 된 그는 순식간에 스타가 되어버렸다. 꽃다발을 들고 그의 공연장을 찾은 난 깨달았다.
이제 더 이상 그는 나만의 스타가 아니라는 사실을.